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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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아, 요즘 계속 일하고 밤새고 막 인스턴트 먹고 그랬더니 피부가 완전 막 뒤집어져가지고 오늘은 마스크를 좀 쓰고 하겠습니다. 좀만 양해해 주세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Benedict HAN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를 문제를 제기할 거예요. 제가 최근에 컨텐츠를 어떤 컨텐츠를 올렸죠? 매진, 매진, 계속 매진이 되는 것에 대한 컨텐츠를 올렸어요. 뮤지컬이 삼 분 만에 매진되고 오 분 만에 매진되고 우리가 갈 좌석을 구하기는 어렵고 또 티켓팅이 너무 그 피 튀기게 심해져가지고 자리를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어요. 티켓팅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어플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내가 뮤지컬을 보여줄게.
진짜?
어, 뭐 보고 싶어?
어,
데스노트.
좋아.
데스노트 좋아? 자, 그러면 내가 예매해줄게. 어, 데스노트 출연진 누구?
홍광호,
홍광호, 그 다음에 김준수 아니면 김성철 배우 누구?
김성철.
아이겟이라는 어플인데요. 공동구매를 위해 태어난 플랫폼 어플입니다. 이거 보면 지금 우리가 원하는 홍광호, 김성철 배우 공구라고 다 같이 구매를 해서 그 예매를 못할 때도 티켓을 미리 확보를 해놓는 거야.
아,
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뮤지컬들을 예매하기 위해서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공동구매 프로젝트가 생기고요. 공동구매 건 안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배우의 티켓을 확보해 놓은 채로 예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본인이 보려고 하는 회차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구매를 하게 되면 공연 기획사 측에서 공동구매로 단체 관람을 가능하도록 열어줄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이제는 자리를 구하기 어려운 캐스팅의 티켓 또한 공구를 통해서 선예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요즘은 티켓팅이 아무리 어려워도 공구에 참여하면은 일단 여러분 자리를 확보할 수가 있어요. 예매한 거야.
한 거야?
어.
어,
우리는 이제 어렵지 않게 그냥 바로 볼 수 있어.
우와.
예매해놨어. <laughs>
고마워.
데스노트 보러 가자.
그래.
<laughs> 티켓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. 그런데 아이겟 어플을 통해서 공동구매를 하면은 여러분 자리를 확보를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마 물어보실 거예요. 공동구매라고 하면은 그 많은 단체 관람 인원들이 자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. 자리평가 서비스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. 그 사이트에서 좋은 자리로 평가되는 그런 좌석들을 여러분들에게 배정해 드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이 공동구매를 했다고 해서 맨 사이드나 시야 제한석이나 팔지 않는 유보석 같은 곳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게 아닙니다. 공동구매를 하기 위한 최저 수량이 있을 텐데 그 수량이 미달이 될 시 자동으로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리고 있다고 해요. 보고 싶은 공연이 있는데 그 공연을 볼 사람을 이 아이겟에서 직접 모집을 해주고요. 그렇게 해서 공동구매 프로젝트가 달성이 되면은 여러분들은 정말 구하기 어렵다는 티켓을 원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괜히 뒷 웃돈을 얹어서 구매하는 티켓 구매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맞다. 직장인들은 백만 원까지 문화비 소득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해요. 공연도 많이 보고 소득공제도 받고 너무 좋은 일석이조 아닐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꼭 봐야겠다 싶은 배우, 본인들의 본진이 있을 텐데 그 배우님들의 티켓을 구하기가 너무 어려울 시 아이겟 어플을 통해서 공동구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공연 보실 수 있습니다. 티켓 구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일을 하느라, 그리고 뭐 학생이라 어떤 업무를 보느라 오후 한 시, 오후 두 시에 예매가 있고 선예매가 있는데 요때 맞춰서 못 들어가면 이 분이라도 늦게 들어가면은 예매하고 있는 컴퓨터가 사양이 안 좋아. 핸드폰이 인터넷이 느려. 그러면은 예매가 어렵겠죠. 그래서 오픈 시간을 맞추기 어려운 분들이 이 어플을 통해서 미리 공동구매에 참여해 두시면은 안전빵으로 여러분 티켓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저도 예매를 한 대여섯 번은 시도하는데 항상 실패해요. 지킬 앤 하이드는 다 실패해서 그냥 포기하고 제가 구할 수 있는 그런 회차로 가서 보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이겟 어플을 활용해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피케팅에 너무 지치고 아 나는 손이 막 그렇게 빠르지 않아 이런 분들은 아이겟 어플을 쓰시면 좀 그래도 안전하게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서울로 상경하고 나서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청년 예술단체를 꾸렸고 청년 야-, 예술단체를 운영하려고 보니까 각종 국가 지원 사업이랑 정책자금 사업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열심히 신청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밤을 새는 날도 너무 많고 살도 정말 많이 쪘어요. 그래서 저 요즘 좀 드는 생각이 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쪄버린 거 그냥 내 브이로그 채널에서 다이어트 컨텐츠를 해볼까라는 생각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제 혹시 브이로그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밑에 하단 댓글에 브이로그 채널이 있으니까요. 그 채널을 구독하고 저의 브이로그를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뮤지컬 채널에서는 최대한 뮤지컬 간략하게 일 분 정도, 일 분 정도 되는 영상의 뮤지컬 예능 컨텐츠, 뭔가 뮤지컬 드립 컨텐츠예요. 뮤지컬 드립 컨텐츠와 그리고 제 주변의 예술인들, 예술인분들과 함께 인터뷰하는 배터뷰, 배터뷰 컨텐츠.
그리고 제가 시간 될 때마다 이제 좀 제작을 해보려는 뮤지컬 커버, 그리고 제가 제 직접 제작자로 참여하고 있는 웹드라마 샤르망 스튜디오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베네딕트 한이었습니다.